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다니엘 이 설을 함께 살피고자 합니다. 다니엘이 살던 바벨론은 세계를 호령할 그 원대한 야망을 가지고 있었던 제국이지요. 느부갓네살은 이 야망을 위해서 그들의 나라를 잘 섬길 엘리트들을 육성했습니다. 그 갈대아 출신의 엘리트도 필요했고, 이제 지배하는 제국이 넓기 때문에 그 나라 그 형편에 능통한 엘리트도 필요했습니다. 이 바벨론이 통치되는 것은 국민의 뜻에 의해서도 아니고 이 왕의 뜻, 특별히 그 왕이 바른 선택과 탁월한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이 박사, 술사, 지혜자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요즘 이 나라가 보이지 않는 손, 비선 실세, 국정농단, 이것 때문에 마음들이 많이 복잡하시지요. 세상은, 특별히 사람들은 이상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속한 모임, 조직, 기관, 회사, 심지어 교회에서도 내가 보이지 않게 영향력을 행사해서 내 뜻, 내 생각, 내 계획이 관철되기를 사람들은 은근히 바라고 있습니다. 기회만 되면 그렇게 그렇게 물들어가는 것이지요. 우리 성도님들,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사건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감정은 각각 다를 수 있겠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왜 이 모습을 보이시는지 마음에 새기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우리 주의 몸된 교회 성도들이 한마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요, 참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니엘서를 찬찬히 몇 번 읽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2장 16절은 저에게 납득이 되지 않는 것이죠. 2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 아시죠? 지난주에도 잠시 말씀드렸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습니다. 과거의 꿈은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다. 계시에 가깝다 했습니다. 이 통치자로서 이 꿈을 꾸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일이 손에 잡히지가 않는 것이죠. 너무나 번민합니다. 괴롭습니다. 왜 이 꿈을 꾸었지? 왜 신은 이 꿈을 내게 주었지? 그런 나머지 그의 지혜자들과 박수와 술사들을 불러 모읍니다. 너희들이 정말 탁월한 지혜자라면, 술사라면, 용하다고 하는 그 박수라면 내 꿈을 알아맞혀보고 이 꿈을 해석해보아라.
그런데 그들은 꿀먹은 벙어리입니다. 나름 자기들이 살던 곳에서 어린 시절부터 신동이라고 총명하다고 또 신기가 있다고 내놓으라고 하는 자들이 다 모였는데 꿀먹은 벙어리입니다. 그러면서 눈치만 살살 살피는 거죠. 왕의 눈치만 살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요 위기를 모면할 수 있을까? 왕이여, 우리에게 시간을 좀 주십시오. 근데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보고 분노하지요. 너희들이 왜 정직하지 못하느냐? 알지 못하면서 너희들이 엉터리고 너희들의 선택과 너희들의 결정이 이 나라를 더 혼란케 하는 것 같다 하며 노를 발합니다. 그리고 그의 부하 아리옥에게 명하기를 이 나라에 있는 지혜자, 술사, 박수들을 다 처단하거라. 다 진멸하거라. 다시금 느부갓네살이 그의 나라를 정비하겠다는 것이죠. 왕궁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니엘은 요즘 이상하게 왕궁이 분위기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있었을 그 차에 갑자기 아리옥이 황급하게 무장을 한 채로 성 밖을 나가려고 합니다. 그 아리옥을 붙잡고 다니엘이 묻는 거죠. 아니, 지금 무슨 일입니까? 어디를 가시는 것입니까? 나 급하네. 놓으시게. 아니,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그러자 아리옥이 대충 얘기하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고, 근데 그 꿈을 잘 풀이하지 못해서 왕이 노를 발하셨다네. 지금 느부갓네살 왕은요, 굉장히 화가 난 상태입니다. 여러분, 집안에서도요, 집안의 어른이, 아버지가, 어머니가 화를 내면요, 자식들은 눈치를 살핍니다. 용돈을 달라고 해도요, 그 말을 꺼내지 못합니다. 괜히 된소리 맞을까봐 가만히 수그리고 있어야 정상이겠죠. 여러분, 다니엘은요, 지금 나이가 얼마쯤 됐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다니엘이 20대 장정, 30대, 40대가 아닙니다. 성경은 다니엘을 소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예라딤, 소년이라는 것은요, 어린 시절부터 결혼에 이르기 전까지 남성을 포괄해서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다니엘서 1장을 보시면 3절, 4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얘기하기를 너희들은 이스라엘에 가서 그 집안이 좋은 왕족이나 귀족 출신의 용모에 흠이 없고 아름다운 자, 또 지혜가 통찰이 또 지식이 정말 대단한 자, 총명한 자라. 그리고 학문을 연구하는 것이 몸에 배어있는 자들을 다 데려와라. 그리고 이들에게 갈대아의 학문과 갈대아의 언어를 가르쳐라.
여러분, 다니엘은요, 소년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갈대아 언어를 가르쳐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외국말을 습득하기에 좋은 나이 때는요, 6세에서 12세 정도라고 합니다. 학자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특별히 저명한 노암 촘스키라는 학자는 6세에서 12세 사이가 언어를 수용하기 좋은 나이다. 그러니까 이전에는요, 청소년 나이 16세, 17세, 18세면 장가를 갔습니다. 그럼 그 전의 나이이고 외국어를 습득하기 좋은 나이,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5학년 정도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미 그 공부는 어느 정도 하는 것이 확인이 되고, 아, 이 아이가 총명되구나, 될성 싶은 나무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그 정도의 아이를 데려온 것이죠. 아마 다니엘과 그 세 친구는요, 초등학생 한 4학년, 5학년 정도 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아이가 자기의 나라도 아니고 타국 바벨론 왕궁에서 지내는데요. 물론 인정은 받지만 이 왕이 굉장히 분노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왕이 노를 발한 대상인 본인도 포함됩니다. 다니엘과 그 친구도 지혜자의 부류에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 자기들도 그 목숨이 위태한 상황이죠. 근데 오늘 16절을 보시면요, 아리옥에게 이 얘기를 듣자마자 다니엘은요, 고민도 하지 않고 왕의 그 집무실로 들어가는 것이죠. 고대 사회에서 왕이 호출하지 않았는데 왕의 집무실로 들어간다? 여러분, 그것은요, 목숨을 내건 행동입니다. 왕을 해하려고 하는 자객이나 어떤 술수나 어떤 모략이 있는 자들이, 도발하는 자들이 들어가는 행동인 것이죠. 에스더 여왕을 아시죠? 에스더 왕후 왕비 아하수에로 왕이 이제 하만의 계략에 의해서 유다 백성들을 다 진멸할 계획을 세웁니다. 늘 총애받던 그 에스더, 하지만 언제서부턴가 왕이 찾지 않습니다. 근데 에스더가 그 계략을 알고 어떻게 하냐면 기도한 후에 그 왕의 집무실에 들어갑니다. 그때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니까 왕이 부르지 않는데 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요, 자살 행위인 것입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된 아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그 지금 굉장히 대노하고 있는 느부갓네살 왕 앞에 나아갈까요? 특별히 왕의 명령이 무엇이냐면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이 지혜자들을 그냥 처단하라는 것이거든요. 숨어 있어도 시원찮을 판에 오히려 왕의 눈앞에 나타난다? 여러분, 이게 상상이 되십니까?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요, 도대체 다니엘 안에 무슨 마음이 있었기에 그가 이런 대담하고도 과감한 행동을 했을까? 여러분, 의문이 드시지 않습니까? 저에게는 이것이 의문이었습니까?
그러면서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는데, 다니엘에게 임했던 이 보이지 않는 힘, 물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주인 되셨겠지만 무엇이 원동력이 되어서 다니엘로 하여금 그 사자굴 같은 풀무불 같은 그 죽음에 이르는 그 자리에 터벅터벅 가게 했을까? 다니엘은요, 그냥 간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왕을 향하여서 선언했습니다. 왕이시여, 시간을 좀만 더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왕의 꿈이 무엇인지도 밝힐 것이고 그 꿈의 내용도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해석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20살, 30살 된 자가 아니라 초등학생이라니까요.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되는 아이가 그 제국의 어마어마한 왕 앞에서 이 선언을 한 것이죠. 여러분, 무엇이 이 다니엘을 움직이는 힘이었을까요? 보이지 않는 힘, 이 보이지 않는 힘은 도대체 무엇을 근거로 하였을까요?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유년 시절의 신앙교육의 힘입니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는 이 바벨론에 끌려오기 전까지는 이스라엘에서 생활을 했죠. 그럼 이스라엘에서 당연히 엄마 아빠하고 생활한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속한 나라는요, 그 왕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 국가의 운명이 점점 쇠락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도 그 지역에 살아가는 유대인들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았죠. 율법을 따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한 율법인데 그 중에 하나가 너희들은 1년에 3번 절기를 지켜라. 그 절기란 무엇이냐면 성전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일하던 것들 모두 멈추고 농사 짓는 것 멈추고 장사하는 것 멈추고 그냥 그 성전에 가는 것이죠. 그렇게 지켜야 할 절기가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모르셔야 제가 신이 납니다. 제가 계속 설교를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다 아시면 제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첫 번째가 무교절이죠. 무교절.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유월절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무교병을 먹으면서 맛없는, 맛이 없는 아주 그냥 무슨 맛인지도 모르는 퍽퍽한 그 무교병을 먹으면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대대로 기억하는 절기가 무교절입니다. 그 다음은 맥추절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초실절이라고도 합니다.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첫 소산이 나게 하신 것을 감사하다. 이 땅에서 이 소출이 난 그 처음을 기념해서 그 처음 거둔 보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맥추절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열매가 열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소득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수장절입니다. 우리는 그걸 초막절 혹은 장막절이라고도 하죠. 수장절, 그렇게 추수가 시작되어서 거둔 곡식들을 저장하는 것이죠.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근데 그걸 보고 나는 이제 부자다, 겨울 준비, 날 준비 다 끝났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곡식은 다 하나님이 주신 거지 않습니까? 저희가 무엇이라고 이 쌀독에 쌀이 마르지 않고 이 기름독에 기름이 마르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십니까? 감사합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우리로 치면 다음 주에 있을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근데 이때는요, 특별히 초막, 장막절이라고 하는 이유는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를 지날 때에 그 광야에서 장막, 초막을 짓고 지냈지 않습니까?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엿한 집을 짓고 사는데 이 절기만큼은 초막 텐트를 짓고 그 안에서 지내면서 그렇지, 우리가 광야에서 이 장막에서도 버티었지, 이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 세 절기를 지켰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도요, 분명 이 바벨론에 오기 전까지는 부모님을 따라서 그 성전을 향했을 것입니다. 1년에 세 번이면 어김없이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이죠. 그 어린아이들이 물었겠죠. 아빠, 왜 우리는 이 맛없는 무교병을 먹어야 돼요? 맛있는 게 이 도처의 천지에 깔렸는데요. 그때 부모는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애굽에서 건질 때 했던 이 예식을 우리가 기념하는 거란다. 아버지, 첫 수확을 거뒀는데 왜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가 맛있게 먹으면 되지요. 아니란다. 이 수확을 거두게 하신 것도 여호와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것이 우리 이스라엘 선민들의 삶이란다. 아버지, 아니 좋은 여관도 있고 호텔도 있는데 왜 천막에서 자야 돼요? 왜 텐트에서 자야 돼요? 저 추워요, 더워요, 싫어요, 벌레 있어요. 아니야. 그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불기둥 되시고 구름기둥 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던 것을 늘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한단다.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그 어려서부터 그 절기를 따라 예배를 따라 신앙교육을 받았습니다. 다니엘의 보이지 않는 힘의 첫 번째 원동력은 신앙교육의 힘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요, 동역자의 힘입니다. 다니엘은요, 항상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었냐면 세 친구와 함께 있었죠. 세 친구의 이름은요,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그들의 이름의 뜻은요, 또 기억 안 나시죠? 감사하다니까요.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 이게 하나냐고요. 미사엘, 여호와 하나님 같은 자가 누가 있으랴? 하나님과 같은 자는 없다라는 것이죠. 아사랴, 여호와는 돕는 자이시다. 이 믿음의 동역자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동역자가 있기 때문에 다니엘은 든든한 것이죠. 외롭지 않은 것입니다.
이 소년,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5학년, 그 부모 품을 떠나서 얼마나 엄마가 그립고 아빠가 그립겠습니까? 그 집이 얼마나 그립겠습니까? 전 19살, 20살 돼서 군대에 갔는데요. 다 커서 갔다고 생각했는데 그 훈련소에서 그 막사에 누워서 그 밤에 그 취침 나팔 소리를 들으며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집에 가고 싶어서, 엄마가 그리워서. 이 아이들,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5학년 되는 이 아이들을 부모가 그립고 조국이 그립고 고향이 그립지만 그래도 버틸 수 있었던 힘은 동역자, 친구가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세 번째는요, 기도의 힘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오늘 다니엘이 왕 앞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선언했습니다. 그러자마자 17절 나오자마자 자기 집으로 가는데요. 그곳에 가서 그 친구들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큰일 났어. 내가 무슨 정신인지 왕 앞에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우리 기도하자. 우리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자. 그리고 이 친구들은 함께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19절 이하를 나중에 보십시오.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밤에 다니엘에게 나타나셔서 그걸 다 말씀해 주세요. 우리 믿는 자들이 의지할 수 있는 건 기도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것 외에는요, 다른 유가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다니엘이 그토록 담대할 수 있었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그 보이지 않는 힘의 원천은 그의 어린 시절의 교육, 신앙교육, 그와 함께 있었던 동역자들, 그리고 그 동역자들과 함께 기도한 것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광주동산교회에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을, 바벨론과 같은 세상을 물질 만능이라고 말하고 맘몬을 섬기라고 하고 여호와 하나님만 말고 그 돈도 좀 섬기라고 우리를 유혹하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그 뜻대로 따르지 않을 때 얼마나 많은 핍박이 몰려옵니까? 재정적인 어려움이 옵니다. 건강의 어려움이 옵니다. 관계의 어려움이 옵니다. 바로 그럴 때에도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담대하게 믿음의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그 보이지 않는 힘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광주동산교회가 정말 그 어린아이들을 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 어린 시절부터 신앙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말과 혀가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우리 어른들이 보여줌으로 그들을 양육해야 합니다. 그러면 잘 모르지만 그냥 성탄 발표하고 부활절 행사하고 추수감사절 하지만 그 아이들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이 자리하는 것이죠.
교회 학교를 사랑해야 하고 교회 학교를 품어야 하고 그리 어린 영혼들을 향하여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이 많은 동역자들을 귀히 여기셔야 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이 네 명은 항상 찰떡궁합이었을까요? 죽이 척척 맞았을까요? 다툰 적은 없었을까요? 여러분, 친한 친구들과 다툰 적 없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평생을 함께 살아가야 할 그 인생의 반려자 부부 다툰 적 없으십니까? 아니죠. 다투게 됩니다. 인간은 다 다릅니다. 하지만 다 다른 가운데에서도 그 차이를 인정해주고 때로는 인내하고 바라면서 함께 함께 하나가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이 함께 예배하는 이 동역자들을 귀하게 여기셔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힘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지요. 내가 내 자식을 아끼지 않고, 내가 내 아내를 아끼지 않고, 내가 내 부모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내가 우리 성도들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광주동산교회에 오신 우리 성도들을 여러분 아끼십시오. 차이가 있습니까? 좀 다른 것이 있습니까? 그것으로 불편합니까? 그래도 그걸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은 자라고 성숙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 광주 지역에 얼마나 교회가 많은지 여러분 저보다 더 잘 아시지요. 제가 요즘 심방 다니다 보면요, 그냥 입이 쩍쩍 벌어집니다. 여기에도 교회가 있었네, 저기에도 교회가 있었네. 산 등성이 뒤에 막 큰 교회가 숨어 있고요. 여기서부터 분당까지가 20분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분당에는요, 어마어마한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와서 예배하는 우리 신앙의 동역자들 얼마나 귀한 동역자들입니까? 우린 이 신앙의 동역자들을 사랑하고 아끼고 돌보고 섬겨야 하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광주동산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우리 어른에 이르기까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교회. 어려움을 당하고 슬픔을 당하고 괴로움 가운데에서도 다른 곳으로 좌고우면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건져주십시오. 하나님 일으켜 주십시오. 저는 일어설 힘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 상황을 뚫고 나아가야 할지 저에겐 지혜도 없고 저에겐 지식도 없고 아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작은 아이입니다. 저는 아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제발 제발 우리와 함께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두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함께 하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어린 심령 자녀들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양육하고 그렇게 우리 모두가 믿음의 동역자로서 삼겹줄이 되어지고 우리가 헌신 봉사할 수 있지만 모든 일에 기도에 전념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보이지 않는 힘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다니엘이 되어서 그 죽음의 문턱에서도 두렵지 않고 굴하지 않는 그 담대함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자굴이 풀무불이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우리 신앙을 버리지 않는 그 영화로운 면류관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내일부터 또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 삶의 자리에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는 원수마귀들이 우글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을 떠올리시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며 우리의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신앙으로 양육할 때에 분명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해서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또 우리의 공동체를 통해서 광주 동산교회를 통해서 이 한국교회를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